안녕하세요. 연결감과 실천을 통한 생태민주 시민 되기라는 주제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생태교육에 관해서 말씀드릴 생태적지혜연구소의 김은제입니다. 현재 지구는 기후변화, 환경오염, 생물 다양성 감소라는 세 가지 위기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각각 독립적인 문제가 아니라 상호 연관되어 있으며 우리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들을 우리가 왜 지금 이렇게 해결해야 될까요? 기후변화로 인해 폭염, 폭우, 가뭄 등의 극단적인 기후현상이 전 세계에서 더 빈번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인간의 생명과 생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대기오염, 수질오염, 토양오염 등은 심각한 질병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문제는 노인과 어린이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치며 저소득 지역에서는 깨끗한 식수 공급이 부족해지는 등 심각한 건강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식량 생산 과정에서 농약과 화학 비료의 사용이 증가하면서 건강을 더욱 위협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동물들의 서식지가 변화하거나 파괴되면 인간과 야생동물 간의 접촉이 증가하면서 새로운 전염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재해로 인해 사람들은 스트레스, 불안, 우울증을 겪는 등 기후변화는 정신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농업 생산성이 떨어지면 식량 가격이 상승하고 경제적 불안정이 심화됩니다. 자연재해로 인한 재산 피해라던가 복구 비용 증가, 사회적 불안정성 등도 경제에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종들이 서로 의존하며 생태계를 지탱하는데 특정 종이 사라지면 다른 종들에 대한 도미노 효과를 일으킵니다. 단순히 특정 종이 멸종을 넘어서 지구 전체 생태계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파괴하고 그로 인해 인류와 다른 생명체들에 의존하는 자연적 시스템의 그런 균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현재의 환경 문제는 지속 가능한 자원의 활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의 문제 해결은 미래의 자연 자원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기후변화는 특정 지역이나 국가에만 영향을 미치는 문제가 아니라 지구 전체에 걸쳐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온실가스는 국가 경제, 경계를 넘어 대기 중에 퍼져나가며 해양도 전 지구적으로 연결된 시스템이기 때문에 하나의 지역에서 발생한 오염이 다른 지역으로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각국의 기술력과 자원은 다르기에 글로벌 협력을 통해서 기술을 공유하고 자원을 나누며 긴급하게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기후변화는 단순한 물리적 재해를 넘어서 사람들의 정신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젊은 세대는 기후위기를 그들의 미래에 대한 어떤 실존적 위협으로 인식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기후불안과 우울증을 겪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후변화에 대한 어떤 자원 고갈이나 지속 가능한 삶의 가능성에 대한 불안이 이들에게 더 큰 심리적 부담을 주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는 단기적인 스트레스가 아닌 장기적으로 심각한 정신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양한 연구에 따르면 삼중 위기는 정신건강 문제가 있는 취약집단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미국 성인의 삼 퍼센트는 이미 기후변화로 인해 심각한 우울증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젊은 세대가 기후변화로 더 불안과 우울을 느끼는 이유는 이들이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과 불안정성에 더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기후변화는 직접적인 물리적 피해를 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처럼 우리에게 정신적인 피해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직면한 전 지구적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기후변화와 생태위기 속에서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지속가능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자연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기후 불안과 우울을 극복하는 정신력 회복력도 키워야 합니다. 개인의 실천만으로 기후위기와 생태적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 사이의 연대의식을 키우고 공동체 차원에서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전환은 단기적 해결책이 아닌 미래 세대까지 고려한 장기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이루기 위해 무엇보다 생태교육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현재 우리에게 익숙한 단어들을 가져왔습니다. 이미 서울시 교육청, 환경교육에 관한 법률, 환경단체에서는 생태교육에 관한 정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생태 문명을 향한 변화는 교육을 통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생태교육은 생태민주시민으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사람들에게 생태적 사고방식과 실천을 가르치는 생태교육은 기후위기와 생물 다양성 감소와 같은 전 지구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그러나 기존의 교육은 생태전환 교육과 세계시민교육, 민주시민교육이 통합되지 못하고 특히 사회적, 윤리적, 정치적 이슈가 충분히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생태교육, 생태시민교육이 포괄적이고 통합적인 교육 모델로서 현재 기후위기와 사회적 불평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생태교육이란 인간과 자연의 상호 연결성을 이해하고 지속 가능한 삶을 실천할 수 있도록 개인과 공동체에게 환경적 책임감과 실천 능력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저는 생태교육에서 연결감을 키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자연과 타자, 다른, 즉 다른 사람이나 생명체와의 정서적 관계에서 비롯되고 이를 통해서 생태적 책임감과 실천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연결감은 자연과의 단절이 아닌 상호 의존성을 인식하게 하고 자연과 긴밀히 연결된 사람들은 더 큰 책임감을 갖고 행동하게 되며 이러한 연결감은 사회적 연대와 협력의 기초가 되고 공동체 의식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생태교육에 있어 연결감이 왜 중요하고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에 관해서 제가 했던 활동을 바탕으로 공유해 보겠습니다. 저는 어, 가정을 한 가족이 함께 살아가는 가장 작은 사회적 단위이자 한 사람이 처음으로 접하는 사회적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정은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타인과 관계를 맺는 법을 배우는 첫 공동체입니다. 제 아이는 세 살 때부터 저와 함께 사 년 넘게 숲체험 교육에 참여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연과의 물리적, 감정의 연결을 느끼고 자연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요. 이런 활동은 단순한 놀이나 학습을 넘어서 아이가 스스로 자연의 일부로서 자신을 인식하게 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숲 체험을 할 때 아이들이 이제 꽃이나 나뭇가지를 꺾어오기도 하는데 그것들을 집에서 가져왔을 때 그것들이 시드는 모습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어떤 생명의 유한성이라던가 자연에 순환하면서 계속 변화하는 모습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아이들은 단순히 자연을 관찰하는 것을 넘어서 자연과의 감정적 연결을 통해 존중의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저희 아이는 재개발 지역에서 길고양이를 돌보고 구조하는 경험도 했습니다. 재개발이 진행되는 도심 속에서도 길고양이와 같은 동물들은 여전히 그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길고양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처음에는 단순히 동물로만 보던 길고양이가 이웃이자 함께 살아가는 존재로 느껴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아이는 생명체 간의 어떤 연결성과 공존의 중요성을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생태교육은 자연을 관찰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활동으로 인해 피해를 겪는 생명체와 자연을 돌보고 보호하는 책임감을 가르쳐야 합니다. 이외에도 과거 쓰레기 매립지였던 곳에 건강한 숲을 조성하는 도토리 나무 심기 활동은 어, 환경보건과 어떤 재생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었고, 친구들과 함께 채식 요리를 배우는 과정은 지속가능한 식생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또 식량 생산이 어떻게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이 있는지 또 탐구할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환경보호나 기후변화에 대한 서명운동에 참여하는 것은 개인의 행동이 집단적인 힘으로 확장되어 정책 변화나 사회적 움직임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줄 수 있는 교육이 될 수 있습니다. 제로웨이스트 샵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자신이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팔기도 했습니다.
헌양말로 인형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자원의 낭비를 최소화하고 소비 습관의 변화를 통해서 지속 가능한 삶을 실천할 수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해 참여했던 기후정의 행진은 기후정의라는 중요한 문제에 대해 많은 사람들과 함께 공감하고 행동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이는 집회나 시위에 관한 개인적 불편함을 토로하기도 했고 자신에게 맞는 실천 방법을 찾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기후헌법 소원의 청구인으로 참여하기도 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기후위기에 대한 국가의 책임과 개인의 권리가 헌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를 탐구하고 또 기후변화로 인해서 미래 세대가 받을 피해를 이야기하며 자신의 법적인 어떤 그런 권리를 그 법의 보호 틀 안에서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미성년자로서 정치적 의사결정 과정에 직접 참여할 수 없는 한계를 극복하면서 이런 활동은 민주적 참여의 중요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가정에서의 경험은 더 넓은 범위의 공동체로 나갈 수 있는 발판이 되기도 했습니다. 서울 시내 학부모들과 함께 생태적 전환을 위한 어떤 미션을 진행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제가 가정에서 했던 활동들도 같이 함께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어, 사진을 보시면 제가 아이랑 했던 활동들이 결국에 같이 이루어지는 걸 볼 수 있으실 텐데요. 가정이라는 작은 규모의 실천이 다른 가정으로 확장되고 그런 개인적인 행동이 사회적 영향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경험이 어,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마을이나 지역에서 주민자치회라든지 지역 대학교와의 연계, 그리고 지차, 지자체와 함께 활동을 했는데요. 코로나 시기에 진행했던 온라인 수업이라던가, 그리고 쓰레기 줍기 활동, 그리고 같이 영화를 보는 것들은 어, 주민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같이 환경문제 책임감을 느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장이 되기도 했습니다. 지역 주민 대상 채식 수업이나 플리마켓 행사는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는 어떤 실천적 방법으로서 개인과 공동체가 지속 가능한 생활 방식을 채택할 수 있는 아주 초기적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제 보셨듯이 저는 아주 다양한 공동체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어, 제가 활동하는 생태적지혜연구소 협동조합의 활동은 어, 지금까지 보셨던 지역이나 어떤 관심사, 배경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활동이 아니로, 아니고 새로운 공동체를 확장한 사례입니다. 협동조합에서는 정기 세미나라던가 포럼 외에도 학술적인 지식이 아닌 다양한 경험을 나누는 배움터도 있고 그런 책 집필 같은 활동도 하고 있는데요. 어, 단순히 어떤 지식과 정보만으로 기후위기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 등을 통해 생태적 지혜를 공동체 차원에서 함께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어, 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 이런 경험을 통해서 제가 전달하고 싶은 것은 다양한 형태의 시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시도가 중요하고 다양한 사례의 탐구를 통해서 방안이 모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정과 같은 소규모 공동체, 학교와 같은 기관, 지역사회에서의 실천들이 더 많아지고 연결되어야 하는데요. 각 단위에서 생태교육을 실천할 때 추구해야 할 가치와 목표는 서로 다른 특성을 고려하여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어, 그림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전 세계에서 생태교육으로 분류되지 않았을 뿐 그런 사례는 충분한데요. 뭐 서울 은평구에서 기후위기에 대응해서 지역 내에서 자급자족을 실천하는 그런 공동체인 전환마을 은평이라던가 자연을 보존하면서 관광객들이 생태계의 중요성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생태관광 프로그램도 교육 방법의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지역의 생태위기나 기후위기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고 지역사회와의 연결도 상대적으로 약한 그런 어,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역 문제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생태관광을 통해 지역사회의 중요성을 알리는 역할은 어, 이런 활동들은 지역 공동체의 생태 보존 노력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덴마크의 순드비 마을에 위치한 순드비 학교는 에코스쿨의 하나로 학습과 자연을 조화롭게 연결한 혁신적인 교육 공간입니다. 학습 공간과 자연 환경을 하나로 엮어낸 이런 설계가 생태교육과 공동체 의식을 자연스럽게 형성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볼리비아 우루우루 호수 복원 프로젝트는 전통 지식과 현대 기술을 결합하여 심각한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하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또한 아르헨티나에서 진행되었던 최초의 탄소 중립 결혼식은 단순히 친환경적인 결혼식의 예를 넘어서 참여자들에게 지속가능한 생활 방식을 알리고 그들이 또 일상에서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실천을 이어갈 수 있는 어, 중요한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멕시코시티의 물 절약 운동에서 볼 수 있듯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은 공공정책뿐만 아니라 개인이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하는 좋은 사례입니다. 이렇게 이미 전 세계적으로 생태교육으로 분류되지 않았을 뿐 다양한 단위에서 생태교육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각 단위에서 생태교육이 실천될 때 각기 다른 규모와 역할에 맞는 핵심 가치와 목표가 설정되어야 합니다. 물론 연결감, 협력, 지속 가능성 같은 이런 가치를 중심으로 지역과 공동체 내에서 생태적 책임을 함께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피씨씨 육 차 보고서에 따르면 기후변화의 일부 영향은 이미 적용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해졌고 세계는 손실과 그 피해를 해결하기 위해 긴급한 조치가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민주주의 체제는 이 문제에 대응하는 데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기후위기의 가속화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인간 중심의 세계관은 생태계와의 상호의존성을 무시하고 기후변화와 생태계 붕괴를 가속하는 원인이 됩니다. 또한 인간 중심의 정책은 단기적인 경제적 이익에 집중하여 환경보호나 지속가능한 발전을 뒷전으로 밀어냅니다. 이로 인해 기후위기 해결을 위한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어지기 어려운 것입니다.
따라서 자연과 모든 생명체를 동등하게 바라보고 인간과 자연의 공존을 지향하는 생태적 민주주의가 필요합니다. 결국 생태교육은 생태민주주의로 나아가, 나아가기 위한 핵심 과정입니다. 생태민주주의는 인간과 자연의 상호관계를 재정립하고 자연을 존중하고 생태적 책임을 실천하는 정치적, 사회적 체제를 지향합니다. 또한 생태민주 시민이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지역과 공동체 내에서 지속적인 생태교육이 이루어져야 하고 이를 뒷받침하는 사회적 시스템과 정책적 지원도 필수적입니다. 특히 상호 돌봄과 같은 사회적 지지를 통해 생태적 책임을 함께 실천하는 문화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생태민주주의는 사회경제적 약자, 미래, 그리고 비인간 존재들의 권리와 복지를 실현하기 위해 상호 존중과 소통을 기반으로 수기하고 행동함으로써 생태 정의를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생태민주주의로서의 전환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생태교육을 통해 우리는 인간과 자연의 상호 연결성을 이해하고 함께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의 권리, 세계의 운명이 걸린 법률혁명이라는 책에서 문구를 가져왔습니다. 이 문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 우리는 인간으로서 수백만의 놀라운 생명체들과 연결되어 있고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자원을 함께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연을 존중하는 마음과 실천을 통해 우리 모두는 생태민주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